무따 무작정 따라듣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여의도순복음 군산교회를 섬기고 있는 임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에녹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성경을 펴면 창세기 오 장에 아담의 계보가 나오죠. 낳았다, 죽었다. 그런 단어가 반복되는 아담의 족보가 나옵니다. 그런 흐름 속에서 단 한 사람 에녹만이 죽었더라는 표현 없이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과연 에녹은 무엇 때문에 사람이라면 모두 경험하는 그 육체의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이 세상을 떠났고 또 하나님이 직접 데려가서 하나님의 품 안에 안긴 첫 번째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요? 자, 에녹은 아담의 칠 대 손입니다. 이름의 뜻은 봉헌된 자, 받침이라는 이름의 뜻이 있고요. 성경 역사상 가장 오래 산 사람 누구죠? 므두셀라. 구백육십구 세까지 살았던 므두셀라의 아버지가 에녹입니다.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삼백육십오 세까지 살았던 이야기가 창세기 오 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오 장 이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약성경 넘어가 보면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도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라고 쓰여 있습니다. 에녹은 하나님께 범죄하고 타락한 아담의 후손이었지만 그런 아담의 후손일지라도 진정한 믿음의 삶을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녹은 지상의 어떤 사람들처럼 가정을 이루고 자녀들을 낳고 기르며 생활했지만 순간순간 매 순간을 하나님과 동행했던, 또 어느 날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던 믿음의 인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동행이 가장 큰 복임을 보여준 것이 바로 에녹이죠. 우리 이 땅에 삶, 살아갈 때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간 에녹처럼 삶의 공간이 지상에서 천상으로 옮겨질 수 있다면 우리 또한 에녹같이 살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함께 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믿음으로 살았고 믿음으로 죽음을 넘어선 사람이 되었습니다. 에녹의 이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성도들이 들림받을 것을 예표하기도 합니다.
성경은 에녹을 기록함으로 우리 삶의 목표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두어야 한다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고 듣고 묵상할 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영적인 호흡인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아뢰 수 있고 응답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무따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